피부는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첫 번째 장벽입니다. 피부는 체내 수분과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큰 역할로 오장육부처럼 생존의 중요한 장기라고도 합니다. 건강한 피부는 우리 몸을 안전하게 보호해줄 뿐 아니라 실제로 삶을 아름답고 풍요롭게 해주기 때문에 백 세 시대의 심미적 목적과 더불어 피부 건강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피부 노화의 주된 요소는 자외선입니다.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된 피부는 매트릭스 메탈로 프로티네이저스라는 효소가 발현되어 콜라겐 및 엘라스틴의 손상을 주주고 기미, 주근깨, 피부 색소 침착 등 피부 노화 및 염증, 피부암 등의 질환을 유발합니다. 지구상에서 자외선이 가장 강한 곳이 남극과 북극입니다. 극지연구소 김상희 박사 연구팀은 극지역에서 생존하는 미세 조류들이 강한 자외선을 막아내는 물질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확신했습니다. 극지 미세 조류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바이오 소재를 찾기 위해 백여 종의 극지 미세 조류를 테스트한 결과 남극 신종 미세 조류 속에서 자외선에 의한 분해 효소 엠엠피원의 발현을 억제하고 콜라겐, 히알루론산 등 보습 탄력 성분들을 보호하는 물질을 찾아냈습니다. 연구팀이 찾아낸 일 모노에이코사펜타에노인이라는 지방산 유도체는 자외선에 의한 항노화 주름을 억제하는 효능이 우수한 신규 화합물이었으며 세포 독성이 없어 다양한 제품에 활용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임상 실험 결과 이미 생성된 피부 주름 또한 현저히 개선하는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극지 미세조류가 만들어내는 신규 물질은 화학 성분의 제품에 비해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웰빙 소재로 국제 화장품 원료로 등록되었습니다. 본 물질을 주성분으로 한 기능성 피부관리 제품의 개발은 환경을 생각하는 깐깐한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본 소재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미용 제품뿐 아니라 디에이치에이 및 이피에이 같은 불포화 지방산 효능을 대체하는 젤리나 알약 등 다양한 형태의 건강기능식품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